네, 소문만 무성하던 업무용 카톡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름하여 카카오 워크라고 하는데요. 16일 무료 버전을 출시하고 오는 11월 과금 모델을 적용한 유료 모델을 출시한다고 하는데요. 온라인에서는 카카오 워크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업무용 카카오톡에 대한 얘기입니다.
네.
업무용 카톡. 그러니까 사실은 업무용 카톡이 나왔다 라고 기사가 이렇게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카톡이 뭔가 업데이트가 되는 그런 느낌이죠.
아, 그래갖고 욕을 많이 먹었을 것 같아.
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업무용, 예를 들면 업무용 카톡이 나왔다라는 거고 카카오 워크가 출시됐다는 소식입니다.
네. 네.
네.
자세한 소식 한번 전해주시죠.
이제 우리가 메신저를 통해서 친구들 혹은 뭐 가족들, 아는 사람과 대화를 많이 하잖아요.
네네. 네.
근데 일할 때도 이런 메신저를 많이 씁니다.
네.
그래서 업무용 메신저라는 이제 타이틀로 좀 그룹이 나누어져 있고, 우리가 많이 하는 뭐 슬랙이라든지 국내 같은 경우에는 뭐 네이트온도 많이 썼죠.
네. 잔디. 뭐 이런 것도
잔디.
네, 잔디도 있죠.
쓰고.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사내에서도 얘기를 해야 되는데 구두로 진행할 수는 없고 기록을 남겨야 된다.
네.
그럼 메일로 계속 얘기를 할 수는 없잖아요.
네네.
그래서 사내용 메신저를 사용을 했는데 국내에서 쓰는 게 잔디나 뭐 몇 가지 솔루션들이 있지만 변변치 않다, 뭐 이런 평들이 있었어요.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카카오가 안 그래도 이 카카오라는 회사는 카카오톡이라는 그 채팅 프로그램 메신저로 시작한 회사가 아니라 카카오 아지트라는 서비스로 시작을 했거든요.
네네.
네.
예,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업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 태어난 것을 잊을 수 없다.
초심을 잃지 않는다.
그렇죠.
네.
그래서 업무용 메신저인 카카오 워크를 출시했다라는 겁니다.
네. 카카오 아지트가 원래 업무용이었었어요? 처음 나왔을 때?
그렇죠. 실질적으로 이제 업무라기보다는 어떤 그룹 내에서 자료를 공유하고 대화를 하는 건데 업무용으로 이제 카카오에서 포지션을 자꾸 밀었죠.
네네. 네. 네네네. 그리고 카카오톡도 나온 거였고.
네.
네.
팀플 용도였죠. 어떻게 보면 과제하고 막 이럴 때 모여서 그냥 어떻게
사실상 네.
네네네.
보면 네이버 밴드와 비슷한 포지션이었는데 밴드도 업무용으로 쓰는 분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시스템으로 카카오 아지트가 출시가 됐었는데
있죠.
네.
거기에 있는 채팅 기능만 쏙 뽑아가지고 한번 써보자.
톡을 만들었다가.
그래서 카카오톡을 만들었죠.
카카오 워크가 그러면은 이제 기존에 많은 분들이 이제 그냥 걱정하시는 것처럼 기존의 카카오톡의 어떤 워크 기능이 업데이트된 게 아니고 카카오 워크라는 새로운 상품이 출시된 거다.
네.
이렇게 봐야 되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네.
어떤 기능이 있을까요?
일단 이게 또 카카오 거고 사내용 메신저지만 메신저를 아주 잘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사용성이나 이 UI 자체가 카카오톡 메신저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사실 카카오톡 자체가 여러 가지로 욕을 먹는 부분도 있지만
네.
네.
전 국민이 다 사용할 수 있는 앱이긴 하잖아요.
그렇죠.
모두가 한눈에 이해하기도 편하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연장선으로 생각을 하면 굉장히 편한 UI를 제공하는 것 같아요.
네.
사실 그 많이들 나와 있는 업무용 메신저 아까 슬랙, 뭐 잔디 이런 부분들 보면 처음에 그 세세한 디테일한 기능들을 배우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거든요.
그쵸.
그래서
그게 아마 IRC의 확장이라는 느낌이 강해요.
네네네.
IRC라는 채팅 외국에서는 많이 쓰이고 그리고 뭐 특히 일반적으로 많이 쓰인다기보다는 약간 geek, nerd 뭐 이런 특이한 분야.
네. 음. 음. 엄.
영화 같은 거 보다 보면 컴퓨터 잘하는 애들이 그냥 글만 하얀 배경에 글만 나오는 걸로 채팅하는 거 있잖아요.
네네네.
그게 IRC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쓰는 거였는데 이제 그게 좀 진화한 거였다.
그렇죠.
그 뭐 이렇게 카운터 스트라이크라든지 이런 게임 하셨던 분들이라면 IRC 많이 쓰셨고 게임 용도로 IRC를 쓰시는 분들이 진화한 게 디스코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업무용, 그렇죠.
네. 네, 많이 쓰시는. 음. 아, 디스코드. 계보가 있군요. <laughs> 네.
업무용으로 진화한 게 이제 슬랙이라고 볼 수 있는데 카카오 워크는 카카오톡을 진화시켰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제 생각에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죠.
그 중에 업무 역량만 좀 추가한 걸로. 네.
그냥 업무용으로 카톡의 단톡방, 뭐 카톡 감옥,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거 그러면 카카오톡 옆에 카카오 워크를 깔아서 여기서만 일을 해 라고 좀 띄어놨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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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래서 뭐 기능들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음.
우리가 쓰는 카카오톡 메신저는 탭이 3개 정도 있습니다.
네.
네네.
첫째가 뭐 친구 목록 같은 게 있고요.
음.
네.
두 번째가 채팅방이죠.
네.
그리고 세 번째가 뭐 이제 기타 설정이라든지
그렇죠.
맞아요.
뭐 이제 쇼핑하고 뉴스 보고 뭐 별거 다 있잖아요.
네.
음.
여기는 탭이 5개예요.
음.
어.
앞에 두 개는 똑같아요.
네.
음.
친구 목록, 대화 목록.
이제 직원 목록이죠.
아.
사후 목록.
음.
네.
<laughs> 네.
직원 목록이고 두 번째는 업무를 진행하는 채팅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세 번째는 할 일이에요. 할 일 탭.
아, 일감.
어.
네.
네.
근데 이건 아무리 봐도 지금 메신저에 넣어도 될 만한
음.
좋은 기능이에요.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우리도 할 일 뭐 직장 안 다녀도 다 관리하잖아요.
그렇죠.
뭐
아, 근데 그게 만약에 카카오톡에 들어가면 제가 이제 대책에 깔 자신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네 번째는 봇이라는 건데요.
네.
네.
이건 조금 이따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바로가기
음.
네.
탭이라고 해서 그냥 바로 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음.
음.
일단 뭐 할 일 같은 경우는 이제 스케줄을 정리를 하고 채팅방에서 뭐 예를 들어 업무 지시가 내려왔어요.
음.
아망드가 저한테 이번 주 자가발전 준비해 라고 업무 지시를 내렸어.
음. 네.
네.
그러면 우리 이제 채팅 그 버블이라고 하죠.
네.
메시지를 눌러갖고 답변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음.
여긴 마찬가지로 그걸 눌러서 할 일로 바로 옮길 수가 있어요.
오.
어.
그러니까 지시가 오면 바로 할 일에 정리를 한다 라고
네.
그건 좀 편하네요.
보시면 되죠. 근데 이제 이 카카오워크의 장점이 뭐냐? 이 요새 언택트라고 해서
네.
네.
우리도 막 화상으로 방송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줌이란 걸 이용을 해서 여기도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언택트로.
화상 통화를 할 수 있게, 화상 회의를 할 수 있게.
그렇지. 그렇지.
음.
네.
화상 회의가 가능하고 또 회사에 딱 맞다고 보는 게 뭐 근태 관리나 결제 시스템 그러니까 뭐 서류가 넘어오면 전자결재를 하고,
음.
오.
이 사람은 뭐 연차에 쓴다. 뭐 이 사람은 결근했다, 무단결근, 징계 내려라. 이런 거.
우와. 그리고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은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기능이 들어가 있네요.
그러니까 슬랙은 그 소통 그 자체에만 좀 초점이 맞춰져 있자면
네.
네.
이건 업무 전반에 활용될 수 있게 몇 가지 기능들이 더 들어가 있네요.
한국형 업무에 좀 약간 특화되어 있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메신저가 아니고 업무를 도와주는 업무 supporting 도구라고, 그렇죠.
네. 그룹웨어라고 볼 수 있겠죠.
업무 플랫폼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뭐 여러 가지 장점들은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그 단점도 잠깐 얘기를 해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사람들이 네티즌들이 많이 의견을 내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결국에 카카오톡에 묶여 있기 때문에 그 대화나 이런 것들을 잘 원활하게 분리시킬 수 있느냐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우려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일단 이걸 가입을 하시려면요, 여러분은 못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회사에서 계정을 만들어야 돼요.
그렇지.
그래서 이제 그 회사 도메인이라든지 이런 이메일을 통해서 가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카카오랑 별개로 움직이겠네요. 그러면은 원래 카카오톡과.
그렇죠. 그러니까 계정이 바뀌는 거야. 그래서 카카오톡은 여러분이 지인들과 대화할 때 쓰시고, 카카오워크는 사내에서 일을 할 때 쓰시면 되는 거죠.
네. 계정이 두 개가 따로 다른 앱에 다른 서비스네요. 그렇게 되면.
네, 아예 다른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업무용 카톡 나왔다라고 하니까 카톡과 같은 카톡 내에 이런 기능이 있는 걸로 착각을 하고,
사람들이 네.
오픈 채팅 같은 거.
네, 그러니까 그걸로 착각을 하고 카톡을 막 욕하게, 이제 카톡 망했다, 뭐 카톡으로 일을 어떻게 하라는 거냐, 생각이 있는 거냐 없는 거냐, 막 이런 댓글들이 달리는 거 봤는데, 사실 그거랑 완전히 분리가 돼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영향 받을 일은 없죠.
네. 네.
그러니까 이 카카오 워크를 쓰지 않는다면
네.
그렇죠.
전혀 영향을 받을 일이 없는.
근데요, 이제 이 카카오 워크가 나오면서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
네.
네.
드디어 그 단톡 지옥에서 벗어난다, 내가. 이제 업무와 내 개인 사생활을 분리한다 라고 했어요.
네.
근데 재밌는 게 뭔지 알아요? 이 업무 단톡방에서 나가기가 없어요.
<laughs>
재밌는 거라고 하셨잖아요.
나가기가 없어.
끔찍한 거잖아요.
어디 아니 그 저기 뭐야 그 카카오 워크에서 아 카카오 워크에서는 그 업무용 그룹에서 나가기라는 기능이 없어요.
네. 네.
네.
아, 근데 뭐 일을 해야 되니까 나 안 나가면 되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근데 이거 저는 이거 사실상 좀 어느 정도 맞다고 보는 게, 예를 들어서 이거는 회사에서 쓰는 거잖아요.
네네.
자가발전이라는 회사에서 쓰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자가발전이라는 회사에 뭐 한 100명이 있어요. 그러면 팀별로 이렇게 방을 다 만들어놨어. 뭐 대본 준비방, 뭐 촬영팀 이렇게 다 만들어놨어.
네네네.
편집팀. 그래서 근데 편집팀에 있던 사람이 아, 저 이 방 너무 시끄러운 것 같아요. 나가버려.
말이 안 되지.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그렇지. 그러려면 인사과에서 얘를 다른 데로 보내줘야지.
<laughs> 그지?
그렇죠.
아니면은 그 아주 좋은 전체 나가기 기능이 있죠.
아니, 화장실 앞으로 보내든가
네. 아니
네.
책상을.
그만두기라는 전체 나가기 기능이 있어요.
네. 네. 근데 왜 재밌다고 했냐면
네.
네.
카카오톡의 기능을 따온 게 있어요.
뭔가요?
안 읽은 사람 보기.
아, 끔찍한 기능 중 하나거든요.
그러면 내가 방을 못 나가는데 밤 9시에 상사에게 지시가 왔는데 안 읽었어.
안 봐.
그러니까 안 읽은 사람 보기라는 게 카카오톡은 이 사람이 안 읽었는지 모르고 몇 명이 안 읽었는지만 알 수 있잖아요.
끔찍하네요.
네.
원래 그렇죠.
근데 카카오 워크에는 정확히 몇 명의 어떤 사용자가 안 봤는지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셋이 있는데 제가 내일 뭐 11시까지 녹음 준비 다 해갖고 오세요 라고 했는데 긍정이는 받고 은실장은 안 봤어.
그 밤에 이제 00시에 보낸 거지.
그러면 은실장은 안 봤어.
네.
그럼 은실장한테는 안 읽은 사람 목록에 은실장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렇지.
근데 물론 이 카카오워크에 업무 시간에는 걸 지정을 해가지고 이 시간 외에는 연락 안 받기라든지 이런 기능이 있어요.
사실 이건 업무 메신저의 그 필수 기능인 것 같아요.
그쵸.
사실 슬랙이나 잔디가 사랑받는 이유도 이런 기능들이 아주 잘 되어 있거든요.
기본이죠, 어떻게 보면. 네네.
예를 들어서 나는 PC로는 받겠다.
네.
근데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스마트폰으로는 안 받겠다. 이런 것들을 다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사랑을 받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카카오 워크도 거기에 타겟팅을 했기 때문에 그 기능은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근데 이 기능을 활용해서 은 실장이 안 봤다.
네.
아망드 회장님이 내린 지시를 사원인 은 실장이 보지 않았다 하면 어떻게 보면 한국 기업에서는 되게 바람직하지 못한 모습으로 비춰질 수도 있잖아요.
목을 쳐야죠. <laughs>
<laughs> 근데 그 부분은 사실 뭐 카카오만의 문제라기보다는 그거는 그런 회사라면 슬랙을 쓰든 잔디를 쓰든 그냥 메일로만 소통을 하든 어차피 같은 사건에서는 똑같이 목을 칠 겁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그게 약간 에러라고 생각을 하는 게 그런 약간 보수적인 기업 그런 곳에서는 슬랙이나 잔디를 도입하지 않을 거예요.
네네. 어차피 안 하겠죠.
그쵸. 안 맞으니까.
네네.
근데 이제 카카오워크는 그런 기업에서도 쓸 수 있게 나왔다는 게 초점이고 특히 그런 기업이라면 아, 슬랙이 뭐야 하는데 오, 카카오 좋아. 한번 도입해봐. 가 되는 거지.
카톡이랑 똑같네.
<laughs> 그래, 한번 해봅시다. 근데 이제 방금 긍정 씨 말대로라면 어떻게 보면은 뭐 노골적인 건 아니지만은 카카오 입장에서는 그런 약간의 소위 말하는 꼰 그런 회사들의 입장도 배려가 된 기능들이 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네. 그렇게 볼 수도 있고 오히려 그런 조직 문화나 위계 질서를 좀 깨트릴 수 있는 그런 솔루션으로 생각해달라.
네. 따라가. 깨뜨릴 수 있는. 네.
그러니까 뭐 사실 카톡이 이랬다니까 되게 악의 축처럼 느껴지는데,
네.
그쵸.
뭐 많은 회사들이 이미 쓰고 있는 쿨 메신저라든지 이런 것들을 봅시다. 그러니까 이미 슬랙이 나오기 전부터 쿨 메신저는 전국의 모든 학교에도 뿌려져 있고요.
네네네. 네네네.
다 뿌려져 있어요. 근데 이것도 물론 나가기라는 기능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 만들어진 방 안에서 대화하고 긍정이랑 저랑 1대1 대화는 가능하죠. 근데 이런 것들이 있을 뿐 나가기라는 기능이 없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너무 욕하는 건 조금 아쉬운 이 마케팅 실패야.
네네네. 네, 맞아.
뭐가 아쉽고 말 걸 떠나서 마케팅 실패라고 봅니다, 이거.
네.
완전히 사실 브랜딩을 살짝만 다르게 해줬어도, 그러니까 카카오 느낌은 그대로 놓고 이거는 업무만을 위한 어떤 새로운 솔루션이에요. 이런 걸 제공해줬으면 약간 다르게 보였을 텐데. 네, 조금 아쉽고.
근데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네.
잔디가 거의 뭐 슬랙과 이제 비교할 정도로 국내 시장에서는 많이 사랑을 받고 있는데
네.
그렇죠.
카카오 워크의 아쉬운 부분은 뭐 잔디가 사랑받을 수 있었던 이유, 슬랙이 사랑받을 수 있었던 이유, 다른 서비스와 연동이 편하다 라는 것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슬랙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 아사나나 뭐 분더리스트 이런
네. 음.
네.
외부의 할 일 관리 서비스 연동을 해가지고 슬랙에서 그대로 똑같이 쓸 수 있어요.
네. 음.
뭐 슬랙에서 대화한 내용 바로 뭐 등록을 한다거나 아니면 채팅창 안에서 이 타이핑만으로 내 새로운 할 일을 등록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한데 카카오 워크는 언제쯤이나 그 기능을 지원해 줄까?
네네. 음. 음.
지금 기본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게 이제 깃허브라든지 아니면 뭐 지라, 그러니까 이미 기업들에서 많이 쓰는 솔루션.
네. 네.
네네.
물론 카카오가 IT 회사이기 때문에 IT 회사에서 많이 쓰는 걸 위주로 먼저 지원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 부분들은 지원을 하고 있는데 초기에 말하기로는 일반 기업들이 쓰는 그런 솔루션도 저희랑 융합이 가능합니다 라고 해놓고 왜 쿨 메신저는 도입이 안 되는가, <laughs> 이런 아쉬움이 좀 있죠.
음.
뭐 재밌습니다. 재밌는 서비스로 자리를 잡았으면 좋겠고요.
음.
뭐 다른 서비스들처럼 웹에서도 잘 접근이 돼서 뭐 물론 메신저를 나는 회사 메신저 진짜 꼴도 보기 싫어하는 사람도 있지만
네.
음.
회사 메신저니까 언제 어디서나 접근이 돼야지라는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있죠.
그쵸.
음.
그런 서비스로 잘 자리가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까 그 마지막 남아있던 봇.
봇 설명을 드리면 이제 우리가 이 메신저에서 우리 3명이 채팅을 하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거기에 봇이 하나 추가돼서 네 번째 카카오 봇이 들어오는 겁니다.
음. 네네네.
이 봇은 우리가 말하는 뭐 채팅 내용을 가지고 알아서 뭐 대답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내가 뭐 설정을 하면 특정 날짜에 알림을 준다든지 이런 기능이거든요.
네. 어. 음. 네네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 내에서 어떤 직원들의 뭐 생일을 축하해주고 싶다라고 하면 특정 그 사원의 생일 날짜가 되면 봇이 알아서 오늘은 아망드님의 생일입니다.
음. 음.
다 같이 축하를 해드린 게 어떨까요?
음. 음.
라고 알림이 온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관리자가 어느 정도 설정해 놓을 수 있는.
그쵸.
음.
그런 거죠. 저희가 방송 시작하기 전에 이 두 분이 그 5년째 이걸 하고 있는데 그 오프닝 대사를 못 외우세요.
네.
그 내가 썼어.
<laughs> 근데 두 분 다 못 외워요. 그래서
안 해오는 거에 가까운 거죠. 그 정도면은 이제. 네.
슬랙에서 방송 시작이라고 쓰면 슬랙 봇이 대사를 알려줍니다.
음.
그쵸.
음.
이렇게 이렇게 말을 하세요.
네네네.
하루하루 뭐 이런 것들 알려주긴 하는데 그런 것들처럼
음.
네.
이제 사내에서 자주 쓰는 것들을 이제 봇이 대신 대답을 해주면 회사 주소라든지 이런 것들 알려줄 수 있겠죠.
음.
근데 이제 저도 또 그게 걱정이 되는 게
네.
네.
우리 부장님께서, 오 부장님께서 저한테 야, 우리 회사 사업자 등록증 좀 줘봐 라고 하니까 제가 사업자 등록증이란 말이 나오면 자동으로 봇이 대답을 하게 해놨어.
네네네.
또 건방지게 이게 자기가 대답을 안 하고 말이야.
어.
어?
이긍정 대리 너무 기술을 신뢰하지 말아요.
네.
네.
소 잡는데 뭐 닭 잡는 칼이, 어?
네.
네.
그런 거 있고요.
누차 말했지만 카카오톡과 상관없이 뭘 써도 어차피 나올 일입니다.
네.
이런 문제 일단 카카오에서 문제는 해결되겠네요.
네.
그쵸.
카카오 사내 메신저 카카오톡이었기 때문에
아, 그렇죠.
음.
카카오 다니시는 분 얘기 들으면 카카오톡으로 진짜 일해요? 라고 하면 친구가 2,000명이야. <laughs> 뭐 이런 얘기들을 했거든요.
부셔버리고 싶네요.
예, 친구가 2,000명이야 이런 얘기들을 했는데
<laughs> 네네네.
네.
이제는 뭐 그런 문제는 차차 해결이 되지 않을까.
그렇겠군요.
예, 카카오 다니시는 분들 축하드립니다.
네. 일단 무료 상품이 먼저 공개가 됐고 이제 유료 플랜이 차차 오픈이 된다고 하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뭐 소규모 기업이나 스타트업들은 한 번쯤 써보면 좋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네.